여러분, 혹시 온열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질병관리청 공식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온열질환으로 사망한 분들 중 무려 팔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절반이 집 안에서 발생했다는 거예요. 오늘은 삼십 년간 응급의학과에서 온열질환 환자를 치료해온 의료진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생명을 구하는 예방법과 골든타임 대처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의료진만 아는 체온 조절 메커니즘과 응급상황 판단법까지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 응급의학과에서 삼십 년간 근무한 김대철 전문의입니다. 매년 여름마다 온열질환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컸습니다. 대부분이 조금만 주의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경우들이었거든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 환자분들의 경우 증상이 빠르게 악화되는 특징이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얻은 온열질환 예방 및 대처법을 의학적 근거와 함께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온열질환의 심각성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온열질환 응급실 이송 환자가 이천이십 년 육백사십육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육백구십팔 명으로 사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더위 질환이 아닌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질환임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데이터에 따르면 온열질환 사망률이 다른 자연재해로 인한 사망률을 모두 합친 것보다 높습니다. 왜 시니어분들이 더 위험할까요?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연령 증가에 따른 생리적 변화 때문입니다. 첫째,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둘째, 땀샘의 수화 기능이 감소해 발한 능력이 떨어집니다. 셋째, 신장 기능 저하로 수분 및 전해질 균형 유지가 어려워집니다. 넷째, 갈증 인식 능력이 둔화되어 탈수가 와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만성질환 약물 복용이 체온 조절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온열질환은 의학적으로 세 단계로 분류됩니다. 일 단계 열경련. 체온은 정상이지만 과도한 발한으로 나트륨이 부족해져 근육 경련이 발생합니다. 주로 종아리, 허벅지, 복부 근육에서 나타나며 심한 통증을 동반합니다. 이 단계에서 적절히 대처하면 완전히 회복 가능합니다. 이 단계 열탈진. 체온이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사이로 상승하며 심한 탈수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통, 어지럼증, 오심, 구토, 전신 쇠약감이 주요 증상입니다. 의식은 유지되지만 즉시 치료하지 않으면 열사병으로 진행됩니다. 삼 단계 열사병. 체온이 사십 도 이상 상승하며 중추신경계 기능 장애가 발생합니다.
의식저하, 착란, 발작, 혼수 상태까지 올 수 있어 생명이 매우 위험합니다. 사망률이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뇌손상, 심부전, 간부전 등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위험성을 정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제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예방법 일곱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학적 수분 보충법. 미국 스포츠의학회 권고사항에 따르면 고령자는 하루 삼십오 밀리리터 킬로그램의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체중 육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약 이천백 밀리리터, 즉 물 여덟 잔 이상입니다. 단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삼십 분마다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씩 나누어 섭취하세요. 갈증은 이미 이 퍼센트 탈수가 진행된 상태이므로 갈증 나기 전에 미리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 보충을 위해 나트륨이 포함된 이온 음료를 하루 일에서 두 잔 정도 드시는 것도 도움됩니다. 두 번째, 열전달 차단 의복법. 직사광선 차단을 위해 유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 의류를 착용하세요. 밝은 색상은 태양 복사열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반사시킵니다. 면이나 린넨 소재는 통기성이 우수해 체열 방출에 효과적입니다. 모자는 챙이 칠 센티미터 이상인 것을 선택하여 얼굴과 목을 보호하세요. 세 번째, 시간대별 활동 제한. 기상청 체감온도 기준으로 삼십일 도 이상 시에는 야외 활동을 제한하세요. 특히 오전 십일 시부터 오후 사 시까지는 일사량이 최대가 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실외 체감 온도가 실제 온도보다 오에서 십 도 높게 느껴집니다. 부득이한 외출 시에는 십오 분마다 그늘에서 오 분 이상 휴식을 취하세요. 네 번째, 실내 환경 최적화. 실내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에어컨과 선풍기 병용 시 체감 온도를 이에서 삼 도 낮출 수 있습니다. 냉방병 예방을 위해 실내외 온도차는 오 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창문에 차광 필름을 부착하면 실내 온도를 이에서 사 도 낮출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양학적 체온 조절. 수분 함량이 높은 식품을 우선 섭취하세요. 수박 팔십오 퍼센트, 오이 구십육 퍼센트, 토마토 구십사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감자는 전해질 균형 유지에 도움됩니다. 반면 알코올은 이뇨작용으로 탈수를 촉진하므로 절대 금하세요. 카페인도 하루 이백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생리학적 냉각법. 체온 조절의 핵심적인 부위는 목, 겨드랑이, 손목, 발목, 사타구니입니다.
이 부위에는 경동맥, 액와동맥 등 대혈관이 지나가 냉각 효과가 큽니다. 십오에서 이십 도의 차가운 물수건을 이용해 십에서 십오 분간 냉찜질하세요. 족욕 시에는 발목까지 물에 담그고 십오 분 정도 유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의학적 모니터링. 혈압, 당뇨, 심장질환 약물 복용자는 더욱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합니다. 이뇨제, 베타차단제, 항콜린제는 체온 조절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가 불안정한 당뇨 환자는 탈수 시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심박수가 평소보다 이십 회 이상 증가하면 위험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절반 정도 진행됐고 이제부터는 응급상황 대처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온열질환 응급처치는 골든타임 삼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일 분차 즉시 환경 개선. 환자를 즉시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으로 이동시키세요. 의복을 느슨하게 풀어 체열 방출을 돕습니다. 목 주변의 셔츠 단추나 넥타이는 즉시 풀어주세요. 이 분차 적극적 냉각치료. 체온을 빠르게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에 젖은 수건이나 얼음팩을 대주세요. 선풍기나 부채로 바람을 일으켜 증발 냉각을 촉진시킵니다. 가능하다면 미지근한 물로 몸을 적셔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삼 분차 수분 공급 및 응급조치. 의식이 명료하고 구토 증상이 없다면 천천히 물을 마시게 하세요. 의식이 저하되었거나 구토를 한다면 절대 경구 수분 공급하지 마세요. 기도 폐쇄나 흡인성 폐렴의 위험이 있습니다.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고 전문 응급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위험 신호 조기 인식법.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 지속될 때, 발한이 갑자기 중단되고 피부가 뜨겁고 건조해질 때, 맥박이 빠르고 약해질 때 분당 백이십 회 이상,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럼증이 심할 때, 의식 상태가 변화할 때 착란 초조 반응 저하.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고위험군, 칠십오 세 이상 초고령자, 독거노인, 만성 심혈관 질환자, 당뇨병 신장질환자, 정신과 약물 복용자, 과거 온열질환 병력이 있는 분. 이분들은 더욱 세심한 관찰과 예방이 필요합니다. 실제 임상에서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면 칠십팔 세 당뇨 환자분이 에어컨 고장으로 하루 종일 더운 집에 계시다가 의식을 잃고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내원 시 체온 사십이 도, 혈압 팔천오십, 의식 혼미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신속한 냉각치료와 수액 공급으로 완전히 회복되셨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이 위험했습니다. 반대로 팔십이 세 환자분은 초기 증상인 두통과 오심을 느끼자마자 시원한 곳으로 가서 휴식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큰 문제 없이 회복되셨습니다. 이처럼 조기 인식과 신속한 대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지금까지 팔십 퍼센트 진행됐고 마지막으로 의학적 예방 원칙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체온 조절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담당합니다. 시상하부가 체온을 감지하여 혈관 확장 발한 호흡 조절을 통해 열을 방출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시스템의 효율이 떨어지므로 외부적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방의 핵심 원칙 일곱 가지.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로 혈액순환 유지. 둘째, 적절한 의복으로 열차단 및 방출. 셋째, 위험 시간대 활동 제한. 넷째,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 다섯째, 영양관리를 통한 체력 유지. 여섯째, 과학적 냉각법 활용. 일곱째, 고위험군 집중관리. 응급상황 대처 원칙. 환경 개선, 냉각치료, 수분 공급, 응급신고. 이 순서를 반드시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온열질환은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한번 발생하면 빠르게 악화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예방법과 대처법을 꼭 숙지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위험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족들과도 이 정보를 공유하여 서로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온열질환으로 인한 비극적 결과를 예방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나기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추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여름을 위해 지속적으로 유용한 의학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